안녕하십니까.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오래 기다린 만큼 그 기대감은 더 강렬하고 뜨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콘서트를 학수고대해온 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숙한 팬덤 문화를 이끌고 있는 영웅시대는 활동기이든 휴식기이든 내색 없이 묵묵히 응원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이런 팬분들조차도 콘서트 일정 공개 이후 십 개월여 만에 임영웅을 다시 만날 기대감에 부푼 설레임을 차마 감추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미 알려진 대로 임영웅의 콘서트 I'm Hero는 시월 십칠일, 십팔일, 십구일 금토일 삼 일간 인천 송도 컨벤시아를 시작으로 전국 투어 막을 올립니다. 이어서 대구 엑스코 공연이 십일월 칠일, 팔일, 구일 사흘간 진행된 뒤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사흘간, 그리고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사흘간 총 육 일간 콘서트를 갖습니다. 광주에서는 십이월 십구일부터 사흘간 김대중 컨벤션센터, 대전에서는 내년 일월 이일부터 사흘간 대전 컨벤션센터에서 펼쳐집니다. 대전 공연 이후 다시 서울로 올라와 일월 십육일부터 사흘간 고척 스카이돔에서 앙코르 형태의 서울 공연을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월 육일부터 사흘간 부산 벡스코에서 공연을 가진 뒤 I'm Hero 대미를 장식합니다. 구체적인 예매 일정과 예매처는 곧 공식 채널을 통해 공개한다고 밝힌 가운데 이번에도 여지없이 순삭 매진이 예상됩니다. 임영웅을 무대에서 보고 싶은 영웅시대는 한편으로는 반갑고 기쁘면서도 이 때문에 또 한편으로는 노심초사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티켓 구매 경쟁이 워낙 뜨겁다 보니 행여나 티켓을 못 구하면 어쩌나 하는 불안 때문입니다. 그런데 매년 제가 직접 경험하고 확인한 바로는 영웅시대 팬들의 티켓 확보율은 일반인들에 비해 높은 편입니다. 공연장에서 만나 그 비결을 물어보면 온 가족이 매달리거나 회원들끼리 교차 예매해 품앗이처럼 공유한다고 말하는데 그만큼 열정과 열의가 월등 높다는 반증입니다. 저는 삼 년째 티켓 예매에 도전해서 한 번도 성공해 본 일이 없습니다. 피씨방을 예약해 기필코 티켓 예매를 성공시키겠다고 작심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다행히 아는 지인이 구입한 티켓을 양도받아 관람할 수 있었지만 그만큼 어렵다는 걸 실감한 터라 이제는 감히 티켓 구매 요령을 말하는 것도 무색해진 상황이 됐습니다. 명불허전, 명성이 헛되이 퍼진 것이 아니라 반드시 크게 이름이 날 만한 까닭이 있다는 말입니다. 임영웅 콘서트는 이미 관객들에게 완벽 그 자체라는 신뢰가 쌓여있고, 이는 매번 티켓 매진으로 이어지는 이유가 됐습니다. 콘서트는 해당 아티스트가 인기만 있다고 해서 열광하는 것도 아닙니다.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두세 시간 동안 확실한 볼거리를 줘야 인정을 받습니다. 임영웅은 콘서트에 돈을 많이 쏟아붓기로 유명합니다. 관객들을 위한 배려도 소문이 났습니다. 조금도 불편함이 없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고 여기에 필요한 비용을 절대로 아끼지 않습니다. 그럴수록 관객들도 이 부분에 늘 감동하고 더 큰 응원과 지지를 보냅니다. 이번 콘서트는 삼 년 만에 정규 앨범을 내고 진행한다는 점에서도 특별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정규 일 집 이후 이 년 연속 싱글로 만났던 팬들은 이번 정규 이 집에 대한 열망 못지않게 콘서트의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임영웅은 이번 정규 이 집을 내면서 그동안 누구도 실천하지 못한 임영웅만의 진정성과 가치 중심의 방식으로 팬들을 만납니다. 피지컬 앨범, 씨디를 발매하지 않는 결정이 바로 그것인데요. 여기엔 팬들에게 부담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고스란히 배어 있습니다. 영웅시대는 임영웅의 이런 마음을 이심전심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인터뷰한 몇몇 지역방 영웅시대 팬분들은 수개월 전부터 정규 이 집 발매 시기를 기다리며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믿고 듣는 영웅님의 신곡 씨디 구입 전략을 세우고 있다. 이 때문에 씨디 판매량이 이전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란 전망이 우세했던 것입니다. 임영웅은 이런 팬심을 먼저 간파하고 현실적으로 씨디의 활용도가 어려워진 환경을 핑계삼아 슬쩍 부담을 덜어준 것이죠. 사실 아무리 소중한 뜻이라도 금전적 손해를 감수해가며 이를 과감히 실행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팬들에 대한 배려의 마음이 없다면 불가능한 일이 아닐까요? 아무도 결행하지 못한 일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남다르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행여나 팬들에게 아쉬움 남지 않을까요? 소속사는 대신 소장을 원하는 팬분들을 위해 화보가 담긴 패키지 앨범북으로 제작했습니다. 이미 예약 판매에 들어간 앨범북에는 임영웅의 사진과 앨범 크레딧, 임영웅이 직접 전하는 메시지가 담겼습니다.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앞서 음반 발매일을 공지하며 임영웅과의 오랜 논의와 깊은 고민 끝에 내려진 것으로 아티스트의 진심 어린 뜻을 소속사도 깊이 공감하며 뜻을 함께 모았다. 앨범을 기념할 수 있는 형태는 달라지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과 진심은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다. 기대해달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익숙함을 넘어 한층 더 깊은 울림과 감동을 전할 임영웅의 정규 이 집 I'm Hero 투는 이달 이십구일 금요일에 베일을 벗습니다. 컴백과 관련된 콘텐츠는 순차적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매년 팔월은 가수 임영웅에게도 영웅시대에게도 의미가 깊은 달입니다. 올해는 이달 하순부터 음반 발매와 방송 일정 등이 겹쳐 더욱 열정적인 시기로 각인될 것 같습니다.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임영웅 단독 특집이 팔월 삼십일부터 이 주 연속 방송됩니다. 그러고 보니 내일 팔 일은 바로 데뷔 구 주년이 되는 뜻깊은 날이기도 합니다. 매년 생일과 데뷔일 등 특별한 기념일에 보여주는 팬클럽 영웅시대의 따뜻한 기부행렬은 늘 주목을 받습니다만 해외 팬들의 자발적인 선행 소식에 국내외 영웅시대들도 하나같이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태국, 인도네시아, 필리핀, 중국, 홍콩, 호주, 미국, 캐나다, 아르헨티나, 독일 등 십여 개국에서 임영웅을 응원하기에 모인 영웅시대 해외연합방 예순한 명이 그 주인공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국내 소아암 환우돕기 기부를 시작으로 꾸준히 나눔을 실천해온 해외연합방 회원들은 임영웅의 데뷔 구 주년을 맞은 이번 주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기 위해 천이백만 원의 기부금을 전달해 감동을 안겼습니다. 기부는 전국 각지에서 활동하고 있는 지역방을 중심으로 연중무휴 자발적 선행을 펼치고 있지만 이들은 해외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내 팬들 못지않은 뜨거운 성원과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 기부는 영웅시대와 함께하는 우리 이웃을 위한 착한 환경 실천이라는 특별한 캠페인의 일환으로 진행됐습니다. 기후변화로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들과 아이들을 돕기 위해 사회복지사들이 환경교육을 통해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에 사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영웅시대 해외연합방 관계자는 임영웅 아티스트가 환경오염으로부터 지구를 보호하고자 앨범 제작 시 불필요한 씨디 사용을 지양하는 등 조용한 선행을 몸소 실천해왔다면서 여기에 발맞춰 지구 환경 보호를 위한 실천의 첫 삽을 뜨게 됐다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가수 임영웅과 영웅시대 팬클럽은 지속적으로 수해 이재민 돕기 기부, 소아암 재단 기부, 장애 아동 및 청소년 지원 등 다양한 형태로 나눔을 실천하며 선한 영향력을 꾸준히 전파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입추, 내일 모레가 말복입니다. 무더위가 아무리 기승을 부려도 절기를 뒤집을 수는 없습니다. 열대야도 조금 누그러진 것 같아 다행입니다만 이럴 때일수록 건강에 더욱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